안녕하세요. 3D 맥스맨입니다. 질문을 한 10번을 넘게 읽은 것 같습니다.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요. 왼쪽 모양처럼 아크로 선을 만든 후에 해놓고 저 빈 공간은 뭘 말하는 건가요? 왼쪽을 지금 만들어 놓은 건데 무슨 말인지 몰랐는데 계속 읽어보니까 아마도 그냥 제가 예측하기에 이렇게 어떻게 만드냐 물어보는 것 같아요. 맞나요? 그럼 그렇게 질문을 하시지. 두 개를 이렇게 만들어 놓고 캡처해 놓고 이렇게 질문하시면 제가 무슨 말인지 잘 못 알아듣겠죠. 이거는 AutoCAD하고 똑같이 trim으로 만드시면 됩니다. 자, top viewport에서 grid snap을 켜고 크게 하나 그려줍니다. 당연히 부드럽게 하는 게 낫겠죠. Interpolation에서 adaptive 체크해서 각이 없게 하고, 그 다음에 두 번째 좀 두꺼운 아이가 되겠죠. 총 4개가 되니까, 그 다음에 얇은 아이, 그 다음에 얇은 아이가 되겠네요. 끝났어요. 이렇게 하면. 그래서 이거 도면 그리듯이 그려야 돼요. 정확하게 이 도면이라면 이게 R값이 나왔겠죠. 여기 R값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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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R값 다 나왔을 겁니다. 그리고 여기 각도가 나왔을 거예요. 저렇게 그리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라인을 이렇게 그리면 되겠고, 이 아이는 이렇게 그리면 되겠죠. 그 다음에 얘는 이렇게 그리면 안 되죠. 이렇게 그리면 그 두께 차, 제가 느끼기에는 이게 이렇게 그린 게 아니고 이거를 offset한 것 같아요. 느낌에. 캐드로 말하면 offset, 얘로 말하면 outline 한 것 같습니다. 이 정도 이렇게. 자, 그리고 이 아이는 필요가 없죠. AutoCAD 못 하시나요? AutoCAD 생각하면 너무 쉬운데 캐드로 그리셔도 되고요. 자, 이래서 Editable Spline 하신 상태에서 Attach Multiplier로 전체를 다 attach를 해줍니다. Select all attach 해주시고 spline mode에 가셔서 trim 하시면 돼요. Trim 캐드하고 똑같습니다. Trim 필요 없고 필요 없고 다 필요 없죠.
캐드처럼 F 해가지고 쭉 해서 한 방에 trim 되는 기능이 안타깝게도 없습니다. 다 일일이 하나하나 클릭해줘야 돼. 얘는 그냥 나중에 지우면 되니까. 이렇게 trim 해주시면 되죠. 그냥 지우면 되고. 자, 여기서 조사할 거는 두 개의 겹친 선이 있을 수가 있어요. 그러면 vertex 선택해서 지우면 이 선분은 날아갑니다. 지우면 돼요. 여기도 겹쳐 있을 수 있기 때문에 vertex 선택하고 delete 키로 지우면 됩니다. 또 혹시나 segment 모드로 가서 이렇게 누르고 겹쳐 있지 않다 싶으면 오른쪽 마우스 누르면 취소가 됩니다. 네, 또 겹쳐 있죠. 선택하고 delete로 지우면 됩니다. 겹쳐 있는 거 뭐 없죠. 얘도 겹쳐 있네. delete로 지우면 되고. 어느서부턴가 trim을 하면 저런 잔해가 남더라고요. 자, 스냅은 끄고 됐죠? 자, 지금 이제 weld를 시키면 돼요. vertex 모드에 가셔서 모두 weld 어디 갔어? 원래는 trim하고 weld를 저는 다 단축키로 지어놓고 사용하는데 이건 수업이니까. 예. 자, 노란 정점, first 정점이 한 개, 닫힌 커브 한 개라는 건 제대로 weld가 다 됐다는 거예요. 이렇게 하시고 extrude modify를 만드시면 되겠죠. 이렇게 하면 본인이 원하는 모델링이 된 것 같습니다. 유튜브 구독자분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고요. 저희 카페 보이시죠? 오시면 제가 만든 3D max 동영상 강좌가 전부 무료니까 오셔서 열심히 공부하시기 바랍니다.